김영환 충북지사가 지난달 제천을 방문한 후 12년째 흉물로 방치된 청풍교를 관광자원으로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같은 국민의힘 소속 도의원이 위험하다면서 원점 재검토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지난달 제천을 방문한 김영환 충북지사는 자신의 공약인 레이크파크 사업의 중심에 청풍교가 있다면서 관광 자원으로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청풍교에 식음료를 비롯한 다양한 사업이 가능하며 세계적인 명소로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적어도 1,000만 이상의 국내 관광객들이 모이는 그런 명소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추진할 것이고.
하지만 한 달 만에 같은 국민의힘 소속인 제천 지역 도의원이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충청북도가 지역 자원을 키운다는데 여당 도의원이 반대하는 건 매우 이례적인 일. 원점 재검토해달라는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힘겹게 성사된 철거를 보류하고 정밀 안전진단 실시 후 개발 방안은 공모에 맡기겠다는 것인데 시쳇말로 도민을 멘붕에 빠뜨려 버렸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안전입니다. 지난 2012년 인근에 청풍대교가 세워지면서 청풍교는 12년째 통행이 금지돼 안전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1985년 세워져 이미 40년이 됐는데 현재 상판이 아래로 쳐져 눈으로 보기에도 다리가 휘었고 콘크리트가 벗겨지고 철근도 드러났습니다. 지난 2018년 정밀 안전진단에서 보통 수준인 C등급을 받았지만 활용 대신 철거에 무게가 실린 이유입니다. 현재 철거와 관련한 용역도 진행 중입니다.
안전성이 우선 잘 돼야 되겠죠. 그 다리가 낡아서 더 건설하면 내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은데.
하지만 김영환 지사는 사업 추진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역시 정밀 안전진단을 먼저 해 문제가 없다면 보강 작업을 거쳐 사업 공모와 타당성 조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천시장도 사업 추진을 환영하고 있고 안전도 크게 걱정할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정밀안전진단을 하고요. 안전성이 담보된 상태에서 공모를 포함한 기본구상 및 타당성 용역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제천 지역에서도 철거와 관광자원 개발을 두고 주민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사업 시행에 앞서 주민 의견을 먼저 듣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